안녕하세요. 인포모아입니다. 2025년 4월 고양종합운동장을 다시 찾은 콜드플레이. 이번 공연은 단순한 음악 감상이 아니라 하나의 감동적인 축제였습니다. 저는 지난 투어에서 굿즈줄이 너무 길어 아무것도 못 사고 돌아섰던 아쉬움을 이번에 꼭 씻어내고자 공연보다 더 일찍 도착해 굿즈 부스를 찾았습니다. 콜드플레이의 공식 MD는 매번 조기 품절 사태가 발생할 정도로 인기가 많기 때문에 사전 정보 파악이 무엇보다 중요했습니다. 이번 글에서는 콜드플레이 내한 공연 2025의 공식 굿즈 가격, 결제 조건, 구매 위치와 주의사항까지 꼼꼼하게 정리해드립니다. 콜드플레이의 감동을 단순히 눈으로 보는데 그치지 않고 손에 잡히는 추억으로 남기고 싶다면 굿즈는 꼭 챙겨야 할 필수템입니다. 재고가 넉넉하지 않아 조기 품절이 잦기 때문에 빠르게 도착하여 원하는 상품을 확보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이번 공연에서 놓치지 말아야 할 순간들을 굿즈로 오래오래 간직해보세요.